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레드캡 투어를 보려고 하는데요. 미국을 비롯한 글로벌 증시가 급락했습니다. 트럼프 폭주로 인한 미국 뉴욕 증시 3대 지수의 하락폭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주는 인플레이션 지표 발표와 더불어 미국 연방정부의 예산안 처리 마감 시한이 다가옴에 따라 정부의 셧다운 가능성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전망입니다. 한국 증시 역시 미국장의 영향을 크게 받는 만큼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편 레드캡투어는 배당락과 함께 그간의 상승분을 반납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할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해설에 앞서 우선 국제 정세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최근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본격화되고 경기 침체 우려 속에 전 세계 증시가 폭락하고 있습니다. 무역전쟁 확산으로 인한 성장률 하향과 중국의 양회 개막으로 본격적인 미중 관세 전쟁 속에 증시와 비트코인을 비롯한 대부분의 가상자산도 폭락 중인데요. 이 밖에도 미국은 한국을 민감 국가로 지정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미국과 중국은 정상회담을 위한 물밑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특이점은 알래스카 LNG 개발에 한국을 언급하며 참여 기업에는 대출 보증 혜택을 줄 수도 있다는 소식입니다. 국내 장은 장기 불황이 지속되며 홈플러스의 회생 절차로 인한 이슈가 불거졌고 내수 침체에 자영업자의 줄폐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중국 조선업 제재로 인한 반사 이익으로 국내 조선업계는 활짝 웃을 것으로 예상되며 반대로 IT와 AI 관련 업계는 직격탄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일은 트럼프 리스크에서 비롯된 불안으로 2차 전지와 반도체 섹터가 급락하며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주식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무료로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레드캡 투어는 일반 여행 알선, 항공운송 대리점과 관련된 여행사업과 자동차 대여, 중고 자동차 매매와 관련된 렌터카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최대 실적이 나오면서 배당락 기대감으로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는데요. 자, 금일은 배당락을 맞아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약 20% 정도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장 시작과 함께 갭 하락했으며 주요 매물대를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향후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인지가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일단 요 라인입니다.
만원 초반대 이상에서 버텨준다면 다시 한번 이 라인에서 횡보를 거친 이후 일목구름대 돌파를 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렇지 않고 이 라인을 버티지 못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추가 하락과 함께 9,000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만약 9,000원대까지 밀리면서 횡보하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흐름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다만 최근에 나왔던 이런 강한 상승 흐름이 다시 한번 나오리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단기 반등 타점을 노리는 투자 전략은 유효할 수 있으나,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조금 더 안정적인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으로 모아가는 매집 전략을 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만약 이런 라인에서 아직 매도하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일단 지금이라도 정리를 한번 하고 다시 한번 지지받는 라인에서 재진입 타점을 노리는 투자 전략을 세워주셔야 되겠는데요. 추가 하락의 위험성이 있는 만큼 손실폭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일단 정리 한번 했다가 다시 한번 바닥에서 자리 잡았을 때 재진입 타점을 잡는 투자 전략을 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장은 여전히 저점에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충분히 진입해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고점 대비 상승률이 여전히 30% 이상은 남아있기 때문에 트럼프 리스크를 감안을 하더라도 시간의 문제일 뿐 충분히 이 라인까지 치고 올라가는 흐름을 지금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특히 코스피 200을 봤을 때는 좀 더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가능성이 있는데요. 바로 이 라인서부터 이 라인까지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최소 30%입니다. 최소 30%의 상승률을 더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valuation을 나눠 놓은 후 그와 관련한 ETF 종목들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는 쉽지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숫자 2번이나 레드캡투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